오늘도 우리는 일상 속 생존의 시그널을 죽음 속에서 찾아 사랑하는 사람을 허무하고 안타깝게 보내는 일을 막아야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건은 겉으론 단순히 피부 가려움이라고 여겼지만 사실은 간이 피부를 통해 외치던 마지막 신호였던 것입니다. 오래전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밀린 수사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변사 사건이 발생했다는 112 신고를 받고 나는 과학수사팀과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우리가 도착한 곳은 대학병원 응급실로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고인을 확인하였습니다. 의사분께서는 고인이 도착하셨을 때는 이미 심정지 상태였고 병원에서는 더 이상 해줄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조치 후에 고인의 부인을 상대로 진술을 받았는데,
남편이 요즘 들어서 부쩍 몸이 가렵다고 아무 때나 긁었어요. 자다가도 가려움에 깨서 긁고 그래서 제가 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 계절이 바뀌고 나이 탓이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의 고집은 아무도 꺾을 수 없어요. 그래도 약국에 가서 가려움증 약은 샀더라고요.
하지만 그 가려움은 피부가 아니라 간이 보낸 마지막 비명이었습니다. 안타까웠지만 사인을 명확하게 규명하기 위해서는 부검을 진행하였고, 부검을 진행한 법의학 박사님께서 부검 소견을 알려주셨는데,
고인의 간표면은 단단하게 섬유화가 되었고 간 조직 절단면에서도 담즙, 색소 침착이 다량 관찰된 것으로 봐서 담즙정체형 간경화로 사망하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에도 일상의 시그널을 무시하다가 그가 병원을 찾았을 땐 이미 간은 멈춰 있었던 것입니다. 이젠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해 간경변 환자들에게 나타나는 전조 증상을 알려드릴 테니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눈의 흰자와 피부가 노랗게 되는 황달입니다. 두 번째는 담즙색소가 갈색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세 번째는 담즙이 장으로 내려가지 못해서 변색된 회색 또는 흰색 변입니다. 네 번째는 전신 피로와 무기력 식욕 부진입니다. 다섯 번째는 복부 팽만과 위관장 부종으로 복수가 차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호르몬 대사 장애가 오면서 피부혈관이 변화되어 손바닥이 붉게 되는 현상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6가지가 간경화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인체가 최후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것이니 꼭 기억하시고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필요한 조치를 받으세요. 우리의 가족이 기저질환이나 만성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사소한 행동 변화나 이상 징후를 찾아보세요. 내일이면 늦습니다. 귀찮고 건강에 자신이 있으시더라도 시그널을 무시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담즙이 정체되어 간경변이 일어나는 것에 대한 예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B형 C형 간염의 철저한 관리로 정기적인 검사와 백신의 접종입니다. 두 번째는 완전한 금주입니다.
알코올은 담즙의 배출을 떨어뜨리고 지방간이 간염으로 다시 간의 섬유화로 진행되어 결국에는 간경변으로 이르게 하는 무서운 독약이니 무조건 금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비만과 당뇨 및 고지혈증 관리입니다. 지방간이 심해질수록 담즙의 정체 확률은 증가되지만 인슐린 저항을 낮추면 지방간이 개선되니 체중의 5%에서 10%만 감소시켜도 간 건강은 크게 호전됩니다. 네 번째로는 고지방 음식, 튀김, 야식을 줄이고 과식을 하지 않는 식습관을 통하여 담즙의 정체가 악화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진통제 등의 남용이나 건강기능식품의 과다 섭취 또는 오래된 한약을 아깝다고 음용하지 말아야 간독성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기 위해 먹는 건강식품이나 비타민제들이 오히려 간에 부담을 주고 기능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담석 및 담도질환의 조기 치료입니다. 담즙정체형 간경변의 직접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담석이 담관을 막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는 정기 간초음파 검사 및 간기능 검사를 꾸준히 받는 것입니다. 간기능 검사를 하면 담즙 정체 여부를 빨리 알 수 있고 간초음파로는 지방간, 담석, 담도 협착, 섬유화 진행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담즙의 농축을 줄여주고 장 운동 증가로 담즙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것들을 요약한다면 담즙정체형 간경변 예방의 핵심은 간염 예방과 금주, 지방간 관리 그리고 담도질환 조기 치료를 통하여 90% 이상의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 전조 증상과 예방법을 알려드렸으니 꼭 기억하시고 이상 징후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러한 증세가 보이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으로 가서 필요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자기 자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죽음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형사로서 수많은 죽음을 봤습니다. 하지만 그중 절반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 죽음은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방심과 무관심 속에서 발생한 결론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제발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사람의 작은 변화, 그것이 생명을 지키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관심은 사랑입니다. 이상은 청담폴의 마지막 단서의 생존 파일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생명을 지키는 마지막 단서를 함께 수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새로운 사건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